바로 이런 땅이 축복을 받은 땅이죠. 풀이 자라고 나무들이 죽지 않고 자랄 수 있다는 것은, 그 푸르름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은 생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어떠한 땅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메말라서 물기가 없고 또 양분이 없어서 어떠한 생명도 자랄 수 없는 메마른 땅. 이 땅을 우리들의 마음, 우리들의 생명으로 본다라면은 여러분들의 마음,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한 땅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요? 오늘 누가복음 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땅의 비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씨앗이 땅에 뿌려졌지만 사람들이 밟고 다니는 건조한 땅에는 씨앗이 자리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돌이 있는 곳에 뿌리를 내릴 수 없지요. 또한 잡초가 있는 곳은 그 잡초가 생명을 막습니다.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 있다라는 것. 이렇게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는 무엇인가? 내 마음밭이 어떠한 것인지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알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내 마음은 좋은 땅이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비옥한 좋은 땅이 되어져서 씨앗이 뿌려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것이 뿌리 내리고 그것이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좋은 땅이 되어져서 정말 풍성한 생명이 넘치는 물이 흐르고 기름진 땅이 되어져서 정말 온갖 생명이 자랄 수 있는 그런 땅이 되어질 수 있을까? 이 좋은 땅은 내 힘으로, 우리들의 노력으로 바꾸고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죠. 그러나 우리가 못한다고 할 수 없다고 좌절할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좋은 땅으로 만들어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마음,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그 삶은 바로 좋은 땅이 되어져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땅을, 우리들의 마음을 예수로 기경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넣어주셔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 주신다라는 것. 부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마음이 정말 예수로 인하여서 기경이 되어져서 변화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풍성한 열매를 거두고 그 열매로 즐거워할 수 있는 축복된 하루, 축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